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1급 시험 대비 기출동형 문제풀이 제4회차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의 1번 문제에서부터 15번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문제집에서 기출동형 제4회차가 마지막 회차가 됩니다. 그래서 기출동형의 4회차 인행사 문제가 마지막 회차가 되겠는데요. 이 기출동형 4회는 작년 교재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았던 내용입니다. 따라서 기출동형 4회차 문제를 또 여러분들이 새롭게 만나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기출동형이라는 것은 출제 형태와 거의 유사한 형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형태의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풀어볼수록 좋겠죠. 우리가 단원별의 성격에 있는 테마별 문제보다도 기출동형, 실전 모의고사의 형태의 기출동형 모의고사를 풀어보는 것이 훨씬 더 시험 현장에서, 실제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형태의 문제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의 1번 문제에서부터 차근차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는 이 발달의 원리 문제입니다. 인간 발달의 원리는 꼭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의 문제에서 가장 앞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형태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이 어떤 원리냐라는 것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인간의 발달은 설계 도안과 같은 기본적이고 총체적인 기본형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설계 도안과 같은 형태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러한 기본형에서 끊어야 되겠죠. 부분이 전체를 형성하게 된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 각 부분은 특정한 단계에서 지배적이고 결정적인 발달을 이루게 되는데, 자, 마지막 부분이 중요한 힌트가 되겠네요. 이전 단계까지의 누적된 발달이 영향을 미친다라고 했습니다. 즉, 이전 단계에 누적되어 있는 많은 발달 과업들이 그 다음 단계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에릭슨의 이 발달 단계에서 1, 2, 3, 4, 5, 6, 7, 8 생각나셔야 되는데요. 에릭슨의 8단계에서 이전 단계는 다음 단계에 영향을 미친다, 영향을 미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영향을 미쳐가는 것입니다. 앞에 있는 누적되어 있는 것들이 바로 뒷단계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것 생각나세요? 점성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에릭슨이 제시한 거죠. 에릭 에릭슨이 제시한 바로 점성의 원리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답을 해결했습니다. 5번에 있는 점성의 원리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뭐 방향성, 연속성, 분화와 통합, 개인차 다 발달의